런던더비 정말 많죠. 아스날, 웨스트햄, 첼시, 토트넘. 그런데 말이죠. 유독 이 두 팀만 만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바로 토트넘과 첼시 이야기인데요. 이건 그냥 축구 경기가 아니에요. 거의 뭐 자존심을 건 전쟁이죠. 이 지독한 라이벌 관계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아니, 런던의 팀이 한두 개도 아닌데 왜 유독 첼시랑 토트넘 경기만 이렇게 살벌할까요? 그냥 같은 동네 팀이라서? 에이, 그건 아니죠. 그 뒤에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이 두 팀의 관계는요, 그냥 우리 옆 동네 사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우승컵이 걸린 결승전, 또 강등이냐 생존이냐가 걸린 단두대 매치 같은 진짜 중요한 순간마다 으르렁대면서 만들어진 말 그대로 불꽃 속에서 단련된 그런 rivalry입니다. 모든 악연의 시작은 천구백육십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코크니컵 결승이라고 불리는 경기였는데요. 역사상 처음으로 런던 팀끼리 맞붙은 에프에이컵 결승이었죠. 십만 명이나 되는 관중 앞에서 토트넘이 첼시를 이 대 일로 이기고 우승컵을 들어 올렸거든요. 이때 첼시가 느꼈던 그 패배의 굴욕감, 이게 바로 두 팀 간 지긋지긋한 rivalry의 시작점이 된 겁니다. 이걸로 끝이 아니었죠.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강등 길목에서 만나서 토트넘이 첼시를 나락으로 보내버렸고요. 그리고 뭐 가장 유명한 건 역시 이천십육 년 브리지에서의 전투겠죠. 이건 정말 라이벌 관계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어요. 그러다 마침내 이천십팔 년 토트넘이 그 끔찍했던 징크스를 깨는 순간까지 이 모든 사건들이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이 살벌한 더비가 된 겁니다. 이십팔 년. 와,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 토트넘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무려 이십팔 년 동안 첼시 원정, 그러니까 스탬퍼드 브릿지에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시간입니다. 토트넘 팬들한테는 정말 끔찍한 저주나 다름없었죠. 자, 이제 현대로 넘어와 볼까요? 이 경기를 빼놓고는 두 팀의 라이벌 관계를 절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그 유명한 경기, 브릿지에서의 전투입니다. 이 경기가 모든 걸 바꿔놨어요. 당시 경기는 이 한 문장이면 끝납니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격렬했던 경기 중 하나. 네, 맞아요. 이건 축구 경기가 아니라 그냥 전쟁이었어요, 전쟁. 숫자 구. 이게 바로 그 전쟁이 얼마나 미친 수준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토트넘 선수들이 한 경기에서 받은 옐로 카드 숫자인데요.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팀 최다 경고 기록이고 아직도 안 깨졌습니다. 얼마나 엉망진창이었는지 감이 오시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싸웠을까요? 당시 토트넘은요, 창단 첫 프리미어리그 우승이라는 정말 큰 꿈을 꾸고 있었어요. 이 경기를 무조건 이겨야 그 희망을 이어갈 수 있었죠. 반면에 첼시는 이미 우승은 물 건너갔고 목표는 딱 하나였습니다. 우리 집에서 니네가 우승 축포 터트리는 꼴은 절대 못 본다, 이거였죠. 결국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던 첼시가 기어이 이 대 이 동점을 만들면서 토트넘의 우승 꿈을 박살 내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지금으로 한번 돌려보죠. 과거의 영광과 상처는 뒤로 하고 지금 두 팀은 음, 각자 다른 종류의 위기, 그러니까 갈림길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손흥민 선수만 없으면 공격이 너무 답답해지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 순위도 흔들리고 있죠. 반면에 첼시는 경기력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터졌어요. 바로 기강해이. 선수들은 물론이고 감독까지 퇴장당하는 좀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손 없으니 심각. 이 기사 제목 하나가 지금 토트넘의 현실을 그냥 <laughs> 보여주는 거죠. 팀 공격이 얼마나 손흥민 선수 한 명에게 기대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없을 때 팀이 얼마나 길을 잃는지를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는 말입니다. 좀 더 들여다보면요. 최근 아스톤빌라전 패배만 봐도 공격진 부진이 정말 심각해요. 히샬리송, 콜로무아니 같은 선수들이 전부 평점 육 점도 못 넘겼습니다. 오 점대예요. 기회는 계속 만드는데 그걸 골로 마무리를 못하는 이 답답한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죠. 첼시는 상황이 좀 더 황당합니다. 최근 여섯 경기에서 레드카드가 무려 다섯 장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선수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게 더 심각해요. 마레스카 감독까지 퇴장당하면서 지금 팀 전체가 통제가 안 된다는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각자 머리 아픈 문제를 안고 있는 두 팀이 십일월에 만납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우리의 감정은 싹 빼고 한번 냉정하게 데이터로만 승부를 예측해보죠. 일단 역대 전적부터 보면요. 이건 뭐 첼시의 압도적인 우세네요. 총 백칠십구 번 만나서 첼시가 팔십일 승, 토트넘이 오십오 승. 역사적으로는 첼시가 토트넘의 천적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과거 이야기고요. 최근 흐름은 조금 다릅니다. 토트넘은 홈에서 경기당 승점 이 점 영영 아주 잘 나가고 있죠. 안방 깡패예요. 반면에 첼시는 원정에서 일 점 삼삼 점으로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가 토트넘 홈에서 열린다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한 변수입니다. 이 데이터가 진짜 흥미로운데요. 첼시는 원정에서 경기당 이 점 육칠 골, 어마어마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토트넘은 홈에서 영 점 육칠 골, 거의 골을 안 내주는 짠물 수비를 자랑합니다. 그야말로 막강한 창과 견고한 방패의 대결, 딱 이 구도죠.
자, 그럼 이 모든 역사적 배경과 현재 데이터들을 다 모아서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결국 그림이 딱 그려지죠. 첼시의 막강한 원정 공격력과 토트넘의 단단한 홈 수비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겁니다. 역사는 첼시 편이지만 지금 당장의 홈이점은 토트넘이 갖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승리를 예상하기는 어렵고요. 데이터는 아주 치열하게 싸우다가 결국 승부를 가리지 못할 무승부 가능성을 가장 높게 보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이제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과연 이번 맞대결을 통해서 이 오래고 지독한 rivalry의 다음 챕터는 어떻게 쓰이게 될까요? 그라운드 위에서 펼쳐질 그들의 새로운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